김성주의 방송 경력 20년 동안 이런 일은 없었다. 바로 미스터트롯3 갈라쇼 현장에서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초유의 상황이 벌어진 것. 톱7이 한자리에 모인 갈라쇼라기에 화려한 무대와 깜짝 협업 정도만 기대했던 시청자들은 김용빈이 던진 폭탄 발언 한마디에 순식간에 들썩이는 무대를 목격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한마디는 늘 능숙하게 방송을 이끌어 온 MC 김성주마저 잠시 말문을 잃게 만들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 이번 갈라쇼는 2025년 3월 대장정을 마친 미스터 트롯 3의 피날레 파티 같은 자리였다. 몇 달간 온 국민을 열광케 한 트롯 경연에서 짜릿한 무대와 눈물겨운 경쟁 끝에 탄생한 최후의 7인. 김용빈, 손빈아, 전록담, 중길, 최재명, 주혁진, 남승민 이른바 톱7이 한 무대에 올라 시원한 노래와 재미를 선보이는 축제였다. 김용빈은 이미 폭발적인 가창력과 깊이 있는 무대 매너로 준결승, 결승을 거치며 진 혹은 그 이상의 열띤 지지를 받았다. 손빈아는 독특한 중저음 보이스로 많은 여성 팬의 마음을 빼앗았고 전록담은 감성적인 보컬로 듣는 이들을 촉촉히 적셔주었다. 중길과 최재명, 주혁진, 남승민 역시 각자의 개성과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아왔기에 이들의 동시 등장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하늘을 찌르던 상태였다. 당연히 MC 김성주는 이들을 상대로 재미있는 토크를 유도하며 방송의 웃음 포인트를 만들어 가려 했다. 워낙 노련한 진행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기에 톱7과의 티키타카 역시 기대를 모았다. 하지만 김성주 스스로도 예상치 못했을 그의 방송 인생 최대 당황 모먼트가 찾아올 줄은 몰랐을 것이다. 사건은 갈라쇼 특유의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그가 톱7에게 경연 끝나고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나요? 라는 지극히 평범한 질문을 던진 데서 비롯되었다. 그 순간 김용빈이 입을 열었다. 사실 경연 중에 한 번도 밝히지 않은 비밀이 있는데요. 샤워할 때마다 MC님을 생각했습니다. 단숨에 스튜디오 전체가 얼어붙는 듯하더니 금세 폭소가 터져나왔다. 관객과 출연진 모두 당혹스러운 듯 또 웃기기도 한 듯한 반응으로 현장이 아수라장이 되었다. 근데 정작 가장 큰 충격을 받은 건 김성주 본인. 언제나 침착함을 잃지 않던 그가 지금 무슨 말을 들은 거지 하는 표정으로 말을 잇지 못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카메라 역시 김성주의 당황한 얼굴을 고스란히 담아냈다. 물론 이 말이 단순한 농담이냐고 묻는다면 김용빈의 추가 설명을 들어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았다.
경연을 준비하며 지칠 때마다 이 상황에서 김성주 선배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만큼 MC님을 존경했고 그 모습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샤워 중 멘토로 김성주를 떠올렸다는 얘기는 얼핏 황당하지만 진심 어린 존경심의 표현이었던 셈이다. 그러나 해당 멘트를 들은 관객들과 톱7 멤버들은 이미 웃음바다에 빠진 뒤였다. 이후 가만히 지켜보던 다른 멤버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다. 손빈아는 사실 형이 MC님 생각할 때 전 형을 생각했어요라고 폭탄 고백 2탄을 던졌고 전록담은 준길이 형 생각했는데? 그러면 다들 서로 생각한 건가? 라며 어떤 2단 콤보 같은 대화를 이어갔다. 준길은 전 누구 생각해야 했지? 내 샤워 시간은 너무 평범했나 봐요. 라며 웃음을 더했다. 완전히 즉흥적으로 샤워 중 누구를 생각했는지가 화두가 되어 버린 것이다. 이쯤 되니 김성주는 손바닥으로 얼굴을 가리고 여긴 대체 어디, 무슨 파티에 온 거지? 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어쩌면 미스터 트롯 시리즈 전 시즌을 통틀어 이렇게 파격적인 off the record 대화가 오간 적이 있었을까? 심지어 주혁진과 남승민까지 서로 난 내가 부러웠는데 아니, 난 내 목소리가 질투났어 식의 폭로전을 주고받으며 가족 같은 유쾌함을 한껏 뽐냈다. 방송이 끝난 뒤 김성주는 방송생활 20년 중 가장 당황스러웠다는 후기를 전했다. 샤워 중에 절 생각했다는 말은 처음 들어봐서 순간 말이 막히더라. 그런데 또 한편으론 감사했어요. 내가 그들에겐 어떤 귀감 같은 존재였구나 싶었거든요. 이렇게 의도치 않게 김성주가 후배들의 인생 멘토가 된 사연이 세상에 공개되었다. 어쩌면 이 비화 하나로 미스터 트롯 시리즈의 남다른 팀워크와 유대감이 더 선명하게 드러났다고 볼 수도 있다. 가히 전무후무한 이 샤워 중 김성주 소환 해프닝 이후 시청자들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다. 김성주 말문 막히는 거 처음 본다. 김용빈이 이렇게 대담한 발언을 할 줄이야. 이 정도로 애정과 존경을 표현하다니. 톱7 우정이 대단하네 등등. 심지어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에 김성주 말문 막힘이 오르며 폭발적 화제성을 증명했다. 갈라쇼 시청률 또한 20%를 넘기며 트로트 열기가 식지 않았음을 재확인시켜준 셈이다. 한편 톱7 멤버들은 갈라쇼 이후에도 그저 편안히 휴식을 취하고 있을 새가 없었다. 전국 투어부터 예능 섭외, 각종 광고 및 CF 제안이 빗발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니 말이다.
김용빈은 새로운 무대에서 더 큰 꿈을 펼치겠다고 다짐했고, 손빈아나 전록담, 중길, 최재명, 주혁진, 남승민 역시 차기 활동 계획을 밝혀 팬들을 설레게 하고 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샤워 발언 후폭풍이 따라다닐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방송사와 스태프들은 이젠 그들의 예측 불허한 토크도 반기는 분위기다. 왜냐하면 그만큼 시청자들이 이들의 솔직함과 화기애애한 케미에 열광하고 있으니까. 이처럼 마무리됐다고 생각했던 미스터트롯3가 갈라쇼 한 번으로 또 다른 전설을 만들었다. 시청자는 이게 끝이라고? 어림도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실제로 톱7은 앞으로 다양한 활동을 통해 계속해서 우리 곁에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MC 김성주는 그 곁에서 또 한 번 예측 불가한 폭탄 고백을 받을지도 모를 일이다. 그의 말대로 이 친구들과 함께라면 난 앞으로도 계속 놀랄 일이 많을 것 같다라는 말이 현실이 될 테니까. 결국 샤워 중 김성주를 떠올렸다는 충격적 농담이지만 따뜻한 고백은 톱7이 얼마나 서로를 의지했고 또 선배 진행자를 롤모델 삼아 어려운 경연 기간을 이겨냈는지를 잘 보여준다. 그래서인지 시청자들은 한마음으로 이들의 우정에 찬사를 보내며 향후 행보에도 큰 기대를 품는다. 갈라쇼가 끝났다고 미스터트롯3의 이야기가 끝난 게 아니라는 점, 바로 이 해프닝이 증명한 셈이다. 새로운 앨범, 새로운 예능, 그리고 신선한 협업 등 톱7이 어떤 색다른 이벤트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지도 모른다. 이 모든 순간이 다가올 트로트 신화의 또 한 페이지로 기록될 것이다. 샤워 에피소드부터 김성주의 당황, 그리고 톱7의 끈끈한 팀워크, 이 모든 게 눈부신 추억이자 앞으로 펼칠 대장정의 예고편이다. 시청자들이 원하는 건 단 하나, 계속해서 즐겁고 감동적인 무대를 보여달라는 것뿐. 그리고 그 바람은 아마도 그들의 무궁무진한 에너지와 아이디어 덕분에 곧 현실이 될 듯하다. 앞으로도 우리는 함께 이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지켜보며 웃고 울며 즐길 준비가 돼 있다. 톱7 그리고 MC 김성주의 또 다른 놀라운 챕터가 벌써부터 기다려지는 이유다.